근데 여러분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또 하나가 있는데, 지금부터 여러분 어떤 마인드를 가지냐가 중요해요. 어떤 마인드가 중요하냐면, 이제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를 스스로 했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런 분들이 계세요. 예를 들어 이번 주 숙제 난이도가 솔직히 어려운 편이 아니었어요. 문제들이. 왜냐하면 여러분들 진짜 문제풀이법 적용을 조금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단순하게 적용하면 되는 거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가져온 문제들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. 그렇다고 해서 이러시는 건 곤란해요. 선생님 제가 이러는 거죠. 첫 질문이. 선생님 이번 주 문제가 조금 쉽나요? 약간 이러는 거죠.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요. 여러분들 실력이 늘어가지고 맞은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가 자꾸 하는 생각은 내가 많이 맞은 문제는 이건 문제가 쉬운 거고, 내가 많이 못 맞은 문제는 내 공부를 안 하는 거고, 이렇게 자꾸 비관적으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. 그걸 좀 경계하셔야 돼요. 많이 맞는 거에 대해선 스스로 칭찬해 주세요. 앞으로는 잘한 거죠. 뭐 쉽든 어렵든 잘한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고, 많이 틀렸다, 아직 내 공부가 여기까지 미치지 못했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될 문제예요. 많이 맞은 건 이건 쉬운 거고, 많이 틀린 건 내가 공부를 잘하고 있나? 이러고 있으면 여러분 계속 좌절감밖에 못 느껴요. 그래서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더 열심히 적용해 주시면 돼요. 물론 지금 문제들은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정도 문제는 가볍게 푸실 수 있는 능력까지는 만드시긴 해야 됩니다. 근데 난이도 이전에 말하고 싶은 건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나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꼭 그런 부분만 여러분들 신경 써주시고, 자, 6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래서 막판이 진짜 이래서 어려워요. 이게 여러분 자기 노력을 믿지도 못하고, 근데 또 노력했으면 깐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고, 이게 참 이상한 마음이에요. 자기 노력을 정말 열심히 했다고 믿으면 사실 이런 걸 풀어도 내가 정말 노력을 많이 했구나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야 되는데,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문제가 쉬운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 자체가 자기 노력을 엄청나게 믿는 건 또 아니에요. 근데 그렇다고 노력을 안 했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. 그러니까 잘 됐으면 좋겠는 거죠. 이 복합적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판이 어려운 겁니다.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, 막 이런 마음이 드는 것도 다 이런 이유에서예요. 아, 그냥 다 모르겠고 그냥 빨리 시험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만약에 들었다면 마찬가지로 비슷한 이유예요.
이제부터 한다고 뭐가 달라질까? 라는 생각이 깔려 있는 거죠. 이것도 복합적인 마음이에요. 내가 그래도 좀 열심히 한 것 같으니까 빨리 시험 보고 싶은 마음 플러스 어차피 뭐 좀 더 열심히 한다고 달라질 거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대충 시험 보고 싶다라는 마음도 또 하나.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마음 컨트롤을 잘 하셔야 돼요. 막판이 제가 어렵다 그랬죠. 이런 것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. 여러분들 막판이 어려운 이유만 이렇구나라고 생각해 주시고 그냥 지금부터는 앉아 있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 꼭 꼭 좀 버텨주시고 이제 A1부터 가볼게요.